4년 전 가장 낮은 자세로 더 겸손하게 서민과 약자의 편에서 공정하고 정의롭게 앞장서겠다던 약속의 결과로 의정대상, 제1회 올해의 의원상, 우수조례 표창, 행정사무감사 우수의원, 그리고 예산결산 특별위원회 우수위원까지 성실성과 실력을 인정받아 과분한 칭찬을 받았습니다. 4년의 의정 경험을 바탕으로 부천시 발전과 시민의 행복에 더 큰 성과를 내는 의원이 되고자 다시 출마하게 되었습니다. 소사 3구역, 소사 1-1구역 재개발, 소사역 북측 도심 공공주택 복합사업 등을 주민 중심으로 투명하고 신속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원도심 주민들의 숙원사업인 공영주차장 확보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추진 중인 상공회의소, 신곡동 봄비 공영주차장, 월매 공영주차장 조성사업은 조기에 완성하고 신곡동 행정복지센터, 성가시장 공영주차장 조성사업도 구체화할 계획입니다. 해본 사람, 해낼 사람, 일 잘할 사람, 기호 1번 이선구를 선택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